아, 제가 어제, 어제 포도를 먹었어요. 포도. 포도랑 <clears throat> 포도. 어, 포도 무슨 상주 포도인가? 뭐 그걸 샀어요. 어, 그래갖고 우리 딸, 가만있어. 그거 아니야. 내가 지금 내가 보면 생존일기하고 어, 내가 아침에 이거 혈당 재는 거랑 어, 헷갈리고 있습니다. 헷갈리고. 그래서 어제 어, 포도 먹었어요. 상주포도. 엄청 맛있네. 뭐 송산포도 그래. 송산포도 더 맛있어. 얼마야? 백삼십이에요. 백삼십. 좋다는. 아주 눈을 이렇게 희번덕거리고 있는 거야. 백삼십입니다.